네, 오늘은 블레셋 땅으로 옮겨간 언약궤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눕니다. 어, 어떤 여자분이 어느 날 갑자기 견딜 수 없는 통증 때문에 병원에 갔어요. 심할 때는 응급실에 실려갈 만큼 그렇게 아팠지만 이게 또 하루 이틀 지나면 언제 그랬냐는 듯이 또 멀쩡한 겁니다. 뭐 그렇게 살다가 아프면 또 병원에 가고 괜찮으면 또 안 가고 그렇게 병원을 전전하다가 한 의사로부터 루푸스라고 하는 자가면역 질환이라고 하는 진단을 받았습니다. 이게 전 세계적으로 이 소수의 사람만이 걸리는 희귀병이에요. 뭐 그런데 뭐 조금씩 그렇게 병이 뭐 호전될 즈음에 이 여자분이 남자친구가 생겼어요. 그 남자친구는 이 여인을, 어, 이 여인의 병을 알면서도 어, 이 여인을 만난 지 한 달 만에 자기 부모님께 소개시켜 줬습니다. 이 남자 쪽 부모님이요, 이 여인을 보자마자 이야, 내 사람이구나, 우리 집 며느리구나 그러면서 너무나 좋아가지고 그녀가 갖고 있는 병도 문제 삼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 두 사람은 결혼을 했는데 함께 어느 날 함께 병원에 간 날 청천벽력 같은 소리를 듣게 됐습니다. 의사가 그 어머니에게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며느님은 아기를 가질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만약에 아기를 갖게 되면 아기와 산모가 둘 다 위험해질 수 있습니다. 생명을 잃을 수 있는 매우 위험한 상황에 처할 수 있습니다. 아기를 낳을 수 없습니다. 이 말을 듣는 순간 눈물이 멈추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이 여인은 아기와 산모 둘 다 위험해질 수 있다라는 말에도 고집을 피워 결국은 아기를 가졌고 죽음의 고비를 넘기며 마침내 예쁜 딸을 낳았어요. 둘 다 건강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낳은 딸이 지금은 어엿한 대학생이 됐습니다. 이 여인은 어엿이 커버린 자신의 딸을 바라보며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뭐라 그랬냐면 이런 말을 했어요. 야, 이런 게 기적이 아닐까? 이게 기적이 아니고 뭘까? 이분이 그런 말을 했어요.
여러분, 여러분들도 지금까지 살아오시면서 이런 기적을 경험하고 사십니까? 갑자기 놀라운 일이 순식간에 우리 앞에서 벌어지는 것만 기적이 아니라 우리의 삶 속에서 이런 일들, 우리의 삶 속에서 경험하는 이런 일들도 하나님의 기적입니다. 오늘 이런 스토리를 들으면 마음이 훈훈해지고 행복해지는, 행복해져요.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삶에도 마음을 훈훈하게 만들어주고 행복하게 해주는 기적의 일들이 많이 일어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여러분, 오늘 본문에 보시면 하나님의 언약궤가 이방인의 땅 블레셋 지역에 머물면서 일어, 어, 머물면서 일으키는 기적의 이야기가 오늘 본문에 나와요. 정확히 말하면 하나님이 어떻게 이방인의 땅에서 자신의 존재를 알리시고 하나님이 어떻게 이방인의 땅에서 자신의 영광을 드러내는지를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여러분, 블레셋 땅에서 자신의 능력과 영광을 드러내시는 하나님의 역사를 보면서 오늘 우리가 배워야 하는 영적 교훈은 무엇일까요? 첫째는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이 우리에게서 떠나가는 것을 두려워해야 합니다. 오늘 본문이 시작되는 일 절을 한번 여러분 보세요. 블레셋 사람들이 하나님의 궤를 빼앗아 가지고 에벤에셀에서부터 아스돗에 이르니라. 아멘. 여러분, 여기 보시면 우리가 잘 아는 단어가 나와요. 에벤에셀이라고 하는 단어요. 이 단어는 장소를 나타내는 지명이기도 하지만 하나님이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셨다는 뜻 때문에 우리가 잘 아는 단어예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이 여기까지 도우셨다라고 그렇게 생각할수록 여러분 정말 은혜스럽지 않습니까? 예? 저는요, 가끔 에벤에셀이라는 이 단어, 하나님이 나를 여기까지 도우셨다라는 이 생각을 할 때면 정말 감격스럽습니다. 은혜스러워요. 그런데 이 은혜스러운 장소, 이 은혜스러운 장소 에벤에셀, 하나님의 도우심이 새겨진 땅에서 하나님의 언약궤가 하나님 없는 이방 나라 블레셋의 아스돗으로, 아스돗으로 옮겨가 버리고 말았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주는 영적인 의미가 있어요. 하나님의 언약궤가 에벤에셀에서 블레셋 땅으로 옮겨졌다는 것이 주는 영적인 의미가 있습니다. 그것은 이스라엘에게 더 이상 하나님의 도우심이 없다는 것을 말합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이스라엘에게서 떠나갔다는 것을 의미하는 말이에요.
여러분, 엘리 제사장의 그 며느리가 죽으면서 한 말을 여러분 기억하십니까? 엘리 제사장의 며느리가 죽으면서 이가봇, 이카봇 그러면서 하나님의 영광이 떠났다고 그렇게 죽으면서 하나님의 영광이 떠났음을 예언하고 죽습니다. 그 예언대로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언약궤를 빼앗겼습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영광이 이스라엘에게서 떠나가 버리고 말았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두려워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영광이 떠나가는 거예요. 네? 하나님의 영광이 내게서, 우리의 삶에서 하나님의 영광이 떠나가는 것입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구 절에 보면 성령을 소멸하지 말라고 경고하는 말씀이 나와요. 이 말은요, 성령이 우리에게서 떠나간다는 뜻이 아닙니다. 예수를 믿는 성도들은 우리가 예수를 구주로 고백할 때 우리 안에 내주, 성령이 내주하십니다. 그 우리 안에 내주하시는 성령은 결코 우리를 떠나지 않아요. 그러면 여러분, 성령을 소멸하지 말라는 말이 무슨 말일까요? 그것은요, 성령의 역사, 성령의 활동을 제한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내 안에 성령이 감동을 주고 내 안에서 성령이 말씀하시며 내 안에서 성령이 역사하시는데 그러한 성령의 활동과 성령의 역사가 제한되거나 사라지지 않도록 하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를 믿고 성령의 인도함을 받으며 살다가 삶의 어느 순간 더 이상 성령의 감동이 없고 더 이상 성령의 음성을 듣지 못하며 더 이상 성령의 인도함을 받지 못한다면 얼마나 답답하고 얼마나 큰 영적인 고통을 느낍니까? 여러분, 정말로 답답함을 느낍니까? 그럴 때? 여러분, 정말로 그럴 때 큰 영적인 고통을 느껴보셨어요? 여러분, 이것을 가장 잘 보여주는 그 성경이 어디냐면 사무엘상 이십팔 장입니다. 거기 보면 이스라엘과 블레셋과의 전쟁 이야기가 나와요. 블레셋은 수넴 지역에 진을 쳤고 이스라엘은 길보아 지역에 진을 쳤습니다. 이때 사울 왕은 블레셋의 군대를 보고 큰 두려움에 떨기 시작합니다. 상황은 너무나 다급하고 상황은 너무나 초조한데 사울이 아무리 하나님 앞에 물어도 하나님으로부터 아무런 대답을 듣지 못합니다. 하나님은 그 어떤 꿈으로도 그 어떤 우림으로도 선지자라도 하나님은 대답하지 않으셨어요. 말씀해 주시지 않았습니다.
이전에는 사울이 블레셋이나 다른 이방 나라들과 싸움에 나갈 때면 항상 하나님이 말씀해 주셨습니다. 적들을 네 손에 붙였으니 나가서 싸우라. 아말렉을 네 손에 붙였다. 뭐 이렇게 하나님이 항상 전에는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런데 사울이 하나님 앞에 범죄하고 버림받은 이후부터는 하나님은 그 어떤 말씀도 주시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사울의 입장에서 볼 때 지금 블레셋과의 전쟁이 막 시작될 시점까지 와 있는데 하나님으로부터 아무런 대답도 없으니 얼마나 답답하고 얼마나 힘들, 힘들었겠습니까? 그래서 사울은 이 상황이 얼마나 답답하고 힘들었는지 사람들이 못 알아보게 분장을 하고 변장을 하고 엔돌에 사는 신접한 여인을 찾아갑니다. 여러분, 사울은 본래요, 신접한 무당이나 점쟁이들을 멸절시키는 정책을 펴왔습니다. 이스라엘 땅에 예언을 하거나 또 무당짓을 하거나 또 점을 보는 사람들을요 과감하게 내쫓고 그들을 죽이는 정책을 펼쳤어요. 저는 사울이 이스라엘의 왕이 돼서 한 일들 중에 가장 잘한 일이 이거라고 생각을 해요. 제가 성경을 볼 때마다 야, 사울 왕이 잘한 것도 하나 있네. 야, 사울 왕이 참 잘한 것도 하나 있네. 이스라엘 땅에 사는 무당 점쟁이들을 멸절하는 정책을 폈습니다. 그런 자들을 보면 죽이고 그런 자들을 보면 이스라엘 땅에서 다 내쫓았어요. 그런데 지금 블레셋과의 전쟁을 앞두고 군사, 군사를 대치한 상황에서 하나님의 대답을 듣지 못해 너무나 답답하고 힘드니까 자기가 멸하라고 한 신접한 여인을 직접 찾아가요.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그 여인을 통해 죽은 사무엘을 지하에서 불러 올립니다. 사울은 그렇게 해서라도 죽은 사무엘을 통해서라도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싶어 했습니다. 얼마나 답답했으면 이렇게 했겠습니까? 자기가 죽이라고 한 신접한 무당을 찾아가고 이미 죽어서 지하에 묻힌, 묻혀있는 죽은 사무엘의 영혼을 얼마나 답답하면 불러 올리겠습니까? 여러분, 이것이요, 하나님의 영광이 떠나간 사람, 성령의 감동이 사라지고 성령이 소멸된 사람이 느끼는 답답함과 영적인 고통입니다. 여러분, 오늘 내 삶과 내 인격과 내 심령 안에서 성령의 감동과 성령의 역사가 사라지고 성령이 말씀하시지 않는 소멸의 상태, 그것은 정말로 끔찍한 고통이고 숨막힐 듯한 답답한 일입니다. 마치 산소통을 메고 바닷속으로 뛰어들었는데 그 산소통에 산소가 없어서 숨을 쉬지 못하는 것과 같은 거예요.
마치 매일매일 맹인의 길을 안내하던 안내견이 어느 날 갑자기 사라지고 없어져 버려서 맹인 혼자 복잡한 도시 한복판에 서 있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이 떠나는 것을 두려워해야 합니다. 내 안에서 성령이 소멸하는 것을 두려워하고 성령의 감동이 사라지는 것을 걱정하고 무서워해야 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런 걱정 별로 안 해요. 돈 걱정을 해도, 예? 돈 걱정을 해도 성령의 역사가 사라지고 성령의 감동이 사라지는 것에 대한 걱정은 별로 안 합니다. 여러분, 성령의 감동이 사라지는 것을 걱정하며 늘 성령 충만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는요, 우상은 생명 없는 헛된 것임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여러분, 이 절에 보면 블레셋 사람들이 하나님의 궤를 가지고 자신들의 신을 모셔놓은 다곤의 신전에 들어가서 하나님의 언약궤를 다곤 옆에 나란히 놨어요. 여러분, 좀 궁금하지 않습니까? 아니, 이, 이, 어, 어, 이 블레셋 사람들이요, 자기 민족의 신도 아닌 이스라엘의 하나님, 그 하나님의 언약궤를 자기들이 믿는 다곤의 신전에 들어가서 그 신, 다곤 신 옆에 나란히 놓았단 말이에요. 그럼 왜 그랬냐면 이유가 있습니다. 블레셋이 이스라엘과의 전투에서 승리하고 난 후 하나님의 법궤를 빼앗아 왔을 때 블레셋은 자신들의 신이 이스라엘의 신 하나님을 이겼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이스라엘의 신을 포로로 잡아왔다고 생각을 한 겁니다. 지금 이스라엘의 신을 포로로 잡아온 거예요. 그런데 이스라엘의 신을 포로로 잡아, 잡아와 놓고는 그냥 창고 같은 데 탁 처박아 놓지 않고 이걸 어디다 놨냐면 자기들이 숭배하는 다곤의 신전으로 가져다가 다곤과 함께 옆에 나란히 놨어요. 예? 왜 옆에 나란히 놨냐면요, 다곤처럼 이스라엘의 신을 자기들을 축복하는 신으로 삼았다는 거예요. 예? 다곤이 우리를 축복하듯이 이스라엘의 신도 우리를 축복해라 이거예요. 예? 넌 우리의 포로다. 그러니 우리를 위해 축복을 내려라. 이런 식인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 다음날 블레셋 사람들한테 참으로 경천동지할 일이 벌어집니다. 여러분, 삼 절을 한번 보세요. 엄청난 사건이 벌어져요. 아스돗 사람들이 이튿날 일찍 일어나 본즉 다곤이 여호와의 궤 앞에서 엎드려져 그 얼굴이 땅에 닿았는지라. 그들이 다곤을 일으켜 다시 그 자리에 세웠더니. 아멘. 여러분, 그 다음날 다곤의 신전에서 여러분 무슨 일이 벌어집니까? 다곤이 땅에 엎드려져 그 얼굴이 땅에 닿았습니다.
블레셋 사람들은 다곤이 승리의 신이고 이스라엘의 신인 여호와 하나님은 포로라고 생각을 했는데 자기들의 신 다곤이 하나님 앞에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려져 있는 것이었습니다. 고대 세계에서 신 앞에 엎드려 얼굴을 땅에, 땅에 닿게 하는 그 행위는요, 그 신을 인정하고 숭배하며 경배한다는 의미입니다. 네? 여러분 성경 보세요. 여러분 여호와 하나님을 만나거나 하나님의 사자를 만나면 여러분 신실한 하나님의 백성들은 그 앞에 엎드린다는 말 다 하죠. 그죠? 그 얼굴을 땅에 댄다는 얘기예요. 하나님을 숭배하며 하나님을 경배한다는 얘기예요. 이 고대 세계에서 신 앞에 엎드려 얼굴을 땅에 닿는 행위는 바로 그런 의미를 가졌습니다. 그런데 지금 블레셋 신 다곤이 하나님 앞에 엎드려져서 그 얼굴을 지금 땅에 닿아 있는 거예요. 그 얼굴이 땅에 닿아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 사건이 우리에게 보여주는 영적 교훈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그것은 그 어떤 나라, 그 어떤 민족들이 섬기는 신들조차도 감히 하나님 옆에 나란히 놓을 수 없다는 것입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경배의 대상이라는 것입니다. 다곤이 아무리 블레셋 사람들에게 위대한 신이라 할지라도 하나님 앞에서는 한낱 피조물에 불과하며 헛된 우상에 불과할 뿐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이 사건이 우리에게 보여주는 매우 중요한 영적 교훈이 하나 더 있습니다. 이스라엘은 비록 블레셋과의 전투에서 패배했지만, 그래서 하나님의 언약궤를 블레셋에 빼앗겼지만, 하나님은 하나님은 자신의 위엄과 자신의 존엄함을 하나님은 스스로 보여주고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영광과 존엄함을 세상에 보여주는 일에 실패했지만 하나님은 자기 스스로 자신의 권세와 존엄함을 이방 땅 블레셋에서 보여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에 비해 여러분, 블레셋의 신 다곤은 어떻습니까? 삼 절을 다시 한번 보세요. 거기 이런 말이 나와요. 그들이 다곤을 일으켜 다시 그 자리에 세웠더니. 여러분, 여기 보면 쓰러진 다곤을 어떻게 합니까? 사람들이 일으켜요. 쓰러진 다곤을 일으킵니다. 여러분, 이, 여러분 이 말씀을 여러분 가만히 보세요. 여러분, 정말 웃기는 상황 아닙니까? 이거, 이거 읽다 보면 그냥 픽 하고 그냥 웃음이 나와요. 정말 웃기는 상황이에요. 너무 웃기는 얘기입니다, 지금요. 왜요? 무슨 신이 사람한테 부축을 받습니까? 예? 여러분, 사람이 인생의 무게와 고난으로 쓰러졌을 때 그 사람을 일으켜주는 게 신이에요. 그런데 거꾸로 사람이 지금 쓰러진 다곤을 일으켜 세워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블레셋의 신 다곤은 이런 존재였습니다. 자기 스스로 일어서지도 못하는 무능한 존재. 그래서 사람이 쓰러졌을 때 결코 도와주지 못하는, 못하는 헛된 존재. 그런 존재가 바로 블레셋의 신 다곤이며 세상의 우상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자신의 권세와 자신의 영광과 자신의 존엄함을 스스로의 힘으로 보여주시는 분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우상과 하나님과의 차이예요. 자, 그런데 그 다음날 더 충격적인 일이 벌어져요. 그 다음날 더 놀라운 일이 벌어집니다. 여러분, 사 절을 한번 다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사 절 시작. 그 이튿날 아침에 그들이 일찍이 일어나 본즉 다곤이 여호와의 궤 앞에서 또다시 엎드려져 얼굴이 땅에 닿았고 그 머리와 두 손목은 끊어져 문지방에 있고 다곤의 몸뚱이만 남았더라. 아멘. 다음날 아침에 가보니까요, 이번에는 다곤의 머리와 손목이 끊어져서 문지방에 있고 몸뚱이만 남아있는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다곤의 머리가 끊어졌다는 얘기는요, 생명이 끊어졌다는 것을 의미해요. 다곤의 손, 이 손목이 끊어졌다는 것은요, 손으로 일하지도 못하고 손으로 아무것도 할 수 있는 것이 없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다시 말하면 다곤은 생명이 없는 죽은 신이며 자기 백성을 위해 아무것도 아무 일도 하지 못하는 무능한 신이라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여러분, 그런 신이 제대로 된 신이겠습니까? 생명 없는 죽은 신이 진짜 신이겠습니까? 자기 백성을 위해 아무것도 하지 못하는 신을 우리, 우리가 숭배해야 될 이유가 있겠습니까? 게다가 잘려나간 그 머리와 두 손목이 문지방에 있습니다. 사실 정확히 말하면 하나님이 그, 그것을 문지방에 갖다 두신 거예요. 여러분, 왜 거기에 두셨는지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셨습니까? 다곤의 이 잘려나간 목과 이 손, 손목을요, 문지방에 갖다 놨어요. 왜 문지방에 갖다 놨을까요? 문지방은 사람들이 신전을 드나드는 입구입니다. 다곤에게 경배하러 온 사람들이 문을 여는 순간 그 문지방에 나뒹구는 다곤의 머리와 두 손목을 한눈에 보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다곤이 자기 백성을 위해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무능한 신일 뿐만 아니라 생명조차 없는 죽은 신이라는 사실을 신전의 문지방을 드나드는 블레셋 백성들에게 가르쳐주고 싶어 했던 것입니다. 너희가 그렇게 위대하다고 믿는 그 다곤은 생명 없는 죽은 신이다.
너희가 그 앞에 엎드려서 경배하는 그 다곤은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무능한 신이다. 하나님은 그것을 보여주고 싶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 광경을 본 블레셋 사람들은 참으로 어처구니 없는 반응을 보입니다. 여러분, 오 절을 보세요. 그러므로 다곤의 제사장들이나 다곤의 신전에 들어가는 자는 오늘까지 아스돗에 있는 다곤의 문지방을 밟지 아니하더라. 목과 손목이 끊어진 것을 보고 다곤이 생명 없는 죽은 신이라는 것을 깨달은 게 아니에요. 오히려 문지방을 밟지 않는 전통을 만들어 버렸어요. 참 인간이 얼마나 어리석은지, 예? 사람이 참 어리석습니다. 그걸 보고 다곤은 무능한 신이구나, 다곤은 정말 생명을 주지 못하는 신이구나, 그걸 깨달은 것이 아니라 그걸 보고 문지방을 밟지 않는 전통을 만들어 버렸다는 거예요. 예? 구약학자들에 의하면 블레셋의 이런 전통이 언제까지 있었냐면 비씨 일 세기까지 있었다 그럽니다. 비씨 일 세기까지. 그럼 얼마만큼 있었던 거냐면 사무엘서가 약 비씨 천오십 년에서 구백삼십일 년 그 사이에 기록됐습니다. 대략 비씨 천 년, 천 년 전쯤에 기록된 거예요. 그 전통이 그때부터 시작해갖고 비씨 일 세기까지, 그러니까 한 천 년 동안이나 이 전통을 이어왔다는 거예요. 예? 여러분, 진짜 기가 막힌 일 아닙니까? 그것을 보고 아무도 다곤의 무능함을 깨닫지 못했습니다. 그것을 보고 아무도 다곤이 생명이 없는 가짜 신인 것을 깨닫지 못했어요. 오히려 천년 동안이나 문지방을 밟지 않는 전통을 만들어내고 말았습니다. 사랑하신 여러분, 이것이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 영적으로 무지한 자들의 모습이고 생명 없는 자들의 모습이에요. 에베소서 사 장 십칠 절부터 십구 절에 보면 영적으로 죽은 자들에 대해서 성경이 이렇게 묘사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이것을 말하며 주 안에서 증언하노니 이제부터 너희는 이방인이 그 마음에 허망한 것으로 행함같이 행하지 말라. 그들의 총명은 어두워지고 그들 가운데 있는 무지함과 그들의 마음이 굳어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생명에서 떠나 있도다. 그들이 감각 없는 자가 되어 자신을 방탕에 방임하여 모든 더러운 것을 욕심으로 행하되. 아멘. 여러분, 영적으로 죽은 자들은 영적으로 무지할 뿐만 아니라 감각이 없다 그래요. 영적 감각이 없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시는 생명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깨닫지 못하는 거예요. 자신들의 신이 생명 없는 죽은 신이라는 것을 깨닫지 못하고 오히려 이상한 전통을 만들어내고 쓸모없는 전통을 지키는 일에 인생을 허비하고 낭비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오늘 여러분들의 삶은 어떻습니까? 영적으로 죽은 자들처럼 쓸모없는 일에 인생을 낭비하고 있습니까? 아니면 하나님의 권세와 영광과 존엄함 앞에 믿음으로 사는 인생을 살고 계십니까? 오늘 쓸모없는 일에 낭비하는, 인생을 낭비하는 사람이 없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 번째요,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을 교회 밖에서도 드러낼 수 있어야 돼요. 육 절부터 십이 절에 보면 하나님의 언약궤가 블레셋의 여러 도시로 옮겨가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아스돗에서 다곤의 목과 두 손목이 끊어진 사건이 있은 후에 블레셋 사람들은 큰 두려움을 느껴요. 느꼈습니다. 그래서 블레셋 사람들이 이 아스돗의 이 그 다곤의 신당에 모셔놨던 하나님의 언약궤를, 야, 안 되겠다, 옮기자. 어디로 옮기냐면 가드로 옮겨갑니다. 어떤 신학자는 언약궤를 가드로 옮긴 이유를 가드에는 아스돗보다 더 힘이 센 신이 있기 때문이다, 그렇게 해석하는 신학자가 있어요. 그러니까 블레셋 사람들은요, 어? 우리 신보다 어? 이스라엘의 신이 더 센가 보네? 안 되겠다. 가드에 가면 더 힘이 센 신이 있으니까 더 강한 신이 있는 그쪽으로 옮겨가자. 그래서 옮겨갔다는 거예요. 그런데 가드에서 여러분 무슨 일이 벌어집니까? 하나님이 독한 종기를 보내셔서 가드에 큰 환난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블레셋 사람들이 어, 이거 안 되겠다, 옮기자. 그래서 어디로 옮기냐면 에그론으로 옮겨가요. 그런데 여기서도 하나님이 독한 종기로 블레셋을 치셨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언약궤가 옮겨다니는 이야기에서 우리는 매우 중요한 단어 하나를 발견하게 됩니다. 여러분, 육 절을 한번 보세요. 여호와의 손이 아스돗 사람에게 엄중히 더하사 독한 종기와 재앙으로 아스돗과 그 지역을 쳐서 망하게 하니. 자, 그리고 십일 절 한번 보세요. 십일 절. 이에 사람을 보내어 블레셋 모든 방백을 모으고 이르되 이스라엘 신의 궤를 보내어 그 있던 곳으로 돌아가게 하고 우리와 우리 백성이 죽임당함을 면하게 하자 하니 이는 온 성읍이 사망의 환난을 당함이라. 거기서 하나님의 손이 엄중하심으로. 아멘. 여러분, 육 절과 십일 절을 읽었는데 육 절과 십일 절에 보면 하나님의 손이 엄중하다는 말이 나와요. 하나님의 손이 엄중하다. 여러분, 이 엄중하다는 이 단어, 히브리 성경에 보면 이 말이 여러분 카베다라고 하는 말인데, 이 카베다라고 하는 이 단어에서 카도시, 이 거룩, 하나님의 거룩과 영광이라는 단어가 거기서 나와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하나님의 손이 블레셋 사람들의 땅 아스돗, 가드, 에그론에서 엄중히 더하셨다라는 이 말은요, 하나님이 블레셋 사람들의 땅에서 자신의 거룩과 자신의 영광을 나타내셨다는 말이에요.
하나님은 아스돗에서, 아스돗에서 다곤의 목과 손목을 끊으시고 가드와 에그론에서 독한 종기와 재앙을 보내셔서 블레셋 사람들에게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존재를 알리셨고 그분의 영광을 드러내셨습니다. 사랑하신 여러분, 하나님은 자신의 영광을 교회 안에서만 드러내길 원치 않습니다. 하나님은 자신의 존귀한 이름과 영광을 온 세계 위에, 온 세상 위에 드러내길 원하십니다. 시편 오십칠 편 사 절 십일 절에 보면 시편 기자는 이렇게 노래합니다. 하나님이여, 주는 하늘 위에 높이 들리시며 주의 영광이 온 세계 위에 높아지기를 원하나이다. 우리가 전도와 선교를 하는 이유가 뭘까요? 죽어가는 영혼을 구원하기 위함입니다. 이것은 다른 말로 표현하면 하나님 없는 세상에 하나님의 거룩과 영광을 선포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우리의 가정, 우리의 교회, 우리의 학교와 우리의 직장과 그리고 우리의 모든 삶의 거리에서 하나님의 거룩과 영광이 드러나야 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저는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시간과 젊음과 인생이 하나님의 거룩과 영광을 드러내고 죽어가는 생명을 살리는 일에 쓰임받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